강, 강이라서.
시찰, 시찰 나온 풍경을 여기다
음, 강이 멋있다, 그지?
응,
오, 멋있다.
문어로다가 조성해 놓은 거예요, 새로.
응? 어머, 여기 이렇게 멋있는 데가 있어.
요, 요, 요 근처 경치를 아주 멋지게 해놨어요.
어. 야, 이거 봐. 강이, 이 섬이 있다니까, 이거 봐. 강이 안에 섬이 있잖아, 이거. 어.
강 풍경이 너무 멋있잖아요.
어, 너무 멋있다, 진짜.
산과 강물이.
와.
우리 강은의 선교사님은 이런 거 보면 시가 저절로 나오죠.
이건, 그러게요. 근데 여기가, 여기 두물머리는 좀 멀죠?
음. 예.
두물머리 멀죠, 여기서?
시, 시 한번 읊으셔, 저절로. <laughs>
아. 이 오늘이 좀 이렇게 그, 날씨가 흐렸나? 아, 유리를 이거 해서 그렇구나, 유리, 여기에.
응.
금은 유리에서 잘 이렇구나. 저쪽에는 하나씩 보이네. 응. 밖에는 여기가 금은 유리. 야, 이 강이, 강이 너무 빨리 지나가네. 응. 강이 너무 빨리 지나가. 어, 이게 돼갖고.
야, 멋있죠? 겨울에 얼음이 살짝 얼어서 눈이 오면 눈이 싹 강물에 깔려 있는 게 너무 멋있어요.
아, 여기.
전체 이 산, 산천이 하얗게 뒤덮여가지고 강물까지
아니, 봄이나, 봄이나 가을에 멋있을 것 같아.
아, 지금 양평 쪽으로 가시는구나.
너무 멋있어요. 너무 멋있어.
양평이야, 이게 양평. 팔당, 팔당댐이죠, 저리 가면.
아, 이게 양평이야.
네.
아.
맞아, 알아, 알아.
양평이 원래.
음.